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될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 가운데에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아무 쓸데없어 밖에 버려져 밟힐 뿐이라고 하셨고, 빛은 등불을 켜서 숨기지 않고 집 안 사람들에게 비추는 것처럼 너희의 빛을 사람들 앞에 비추게 하고 그들로 하여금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본문이지만 오히려 익숙함 속에서 본래 예수님이 말씀하신 의미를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통해 이 말씀이 어떤 뜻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인지 깊이 생각해 보려 합니다. 우리 교회의 올해 표어가 의에 주리고 목마른 교회인데 이 문장 역시 산상수훈의 팔복 가운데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산상수훈 전체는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에 걸쳐 이어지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어떤 자세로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시는 내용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는 이 본문도 그 흐름 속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특히 전도에 대한 본질적인 의미를 되짚어보는 것은 중요합니다. 전도라고 하면 우리는 흔히 사람을 데리고 와서 교회에 등록시키는 활동 정도로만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어떤 교회에서는 연말마다 전도왕에게 밥통을 주기도 했고, 심지어 어떤 대형 교회에서는 자동차까지 내걸며 전도 경쟁을 부추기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전도는 사람을 많이 데려오는 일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말씀하신 전도는 그러한 방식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핵심은 오늘 본문 속에 담겨 있습니다. 먼저 많은 사람들이 흔히 하는 오해들을 하나씩 짚어보고자 합니다. 이 성경 말씀은 짧지만 다양하게 오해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도덕주의적 해석입니다. 성도는 착하게 살아야 한다. 예의 바르고 성실하게 행동해야 한다. 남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살아야 한다는 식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행위 중심의 신앙으로 흐를 수 있습니다. 마치 착하게 살아야 구원을 받는 것처럼 오해될 위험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엘리트주의적 해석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소금이고 빛이니 우월하다. 우리는 진리를 가진 집단이니 다른 사람보다 뛰어나다는 생각입니다. 그러한 마음은 결국 타인을 정죄하고 세상을 향해 겸손을 잃게 만듭니다. 실제로 많은 종교가 이런 우월감 속에서 타인을 판단하게 되고 그 여파는 사회적인 갈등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은둔주의적 해석입니다. 세상과 떨어져야 우리가 깨끗함을 유지할 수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동체를 이루고 세상과 단절된 채로 살아가려는 움직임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결코 세상 밖으로 도망가라고 말씀하지 않으며 오히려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라고 말씀합니다. 네 번째는 국가주의적, 제국주의적 해석입니다. 한 나라나 민족이 기독교화되면 다른 나라를 지배하거나 우월성을 주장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유럽의 여러 나라가 식민지를 확장할 때 기독교적 사명이라는 명분을 내세웠던 것도 이러한 해석의 연장선이었습니다. 이 모든 해석이 왜 생길까요? 본문에서 무엇을 강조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결론에 도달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빛과 소금이라는 단어에 강조점을 두면서 빛과 소금이 어떤 의미인지에만 초점을 맞춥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가장 중요한 단어는 십육 절에 나오는 착한 행실입니다. 이 단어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빛과 소금의 의미도 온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착하다라는 말은 단순히 예의 바르고 순하게 살라는 일상적 의미가 아닙니다. 아름답고 고결하며 조화롭고 품격 있는 행동을 의미합니다. 특히 조화로움이라는 측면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행실이라는 단어는 에르가라는 단어인데 이는 습관을 의미합니다. 즉 한순간의 결정적 행동이 아니라 날마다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삶의 방식입니다. 그래서 착한 행실이란 꾸며내는 착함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삶의 습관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 무엇을 뜻할까요? 베드로는 이 어려운 말씀을 더욱 분명하게 설명합니다. 이방인들 가운데서 너희가 행실을 선하게 하여 너희를 비방하던 자들도 그 행위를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적대적인 사람들까지 변하게 하는 삶의 힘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착한 행실이란 단순한 선행이 아니라 조용하고 차분하며 때로는 손해를 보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따라가는 삶입니다. 그 삶 자체가 하나님을 드러내는 통로가 됩니다. 이러한 삶이 왜 중요한지는 역사 속에서도 분명히 드러납니다. 기독교가 가장 강력한 전도의 열매를 맺었을 때는 사람을 데려오라고 경쟁할 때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박해 속에서 고난과 재난 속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이 세상과 달랐기 때문입니다. 로마 시대 두 차례의 역병은 유럽 사회를 완전히 뒤흔들었습니다. 안토니우스 역병과 키프로스 역병 동안 수많은 사람이 죽었고 사회는 붕괴되다시피 했습니다. 가족들조차 서로를 버리고 도망가던 그 절망적 상황에서 기독교인들은 죽어가는 병자들을 돌보기 위해 남았습니다. 그들은 감염될 줄 알면서도 돌보았고 실제로 많은 이들이 함께 죽었습니다.
이백육십 년 디오니시우스라는 교부는 그 시대를 기록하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기 목숨을 걸고 병든 사람들을 사랑으로 돌보았다고 증언했습니다. 후대의 역사학자들은 이 사건이 기독교 폭발 성장의 결정적 전환점이었다고 평가합니다. 당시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의 행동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을 그들은 했고 그것이 곧 복음의 힘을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말로 전도한 것이 아니라 삶으로 전도한 것입니다. 그래서 역설적이게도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전도는 바로 역병 가운데 이루어졌다고 평가됩니다. 그러므로 착한 행실이란 단순한 도덕적 선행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경건에서 흘러나오는 삶, 그리스도인만이 할 수 있는 독특한 방식의 삶입니다. 아무 조건 없이 사랑하고 희생하고 때로는 손해를 보면서도 흔들리지 않는 삶입니다. 이 삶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하나님께 시선을 향하도록 만듭니다. 크레이그 브룸버그 교수는 이것을 영적 영향력이라고 표현합니다. 사람들을 감탄하게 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영적인 힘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영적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지, 우리의 일터에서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는지, 우리의 이웃들에게 어떤 삶을 보여주고 있는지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볼 수 있는가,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고 있는가, 그것이 진정한 전도의 핵심입니다. 이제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을 다시 마음에 새기며 마칩니다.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전도의 본질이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참된 목적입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삶이 되게 하시고 세상 속에서 진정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우리의 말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길을 따라 흔들림 없이 걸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가르침을 따라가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은은한 위로가 됩니다.